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현역가왕2가 점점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방송 전부터 유출된 결승 top 3명단과 탈락자 10인위 소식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투표와 심사위원 점수가 엇갈리며 예상 밖의 결과들이 연이어 터져나왔고 스튜디오 안팎은 충격과 눈물로 물들었습니다. 과연 이번 유출된 명단은 사실일까요? 눈물의 폭풍 속에서 탈락한 참가자들과 새로운 top 7은 누구일까요? 이 모든 드라마틱한 순간과 숨막히는 반전을 함께 탐험하며 현역가왕2가 시청자들에게 남긴 질문과 메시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1라운드에서 최하위인 29점을 기록한 황민호의 무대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경연 초반부터 뛰어난 실력으로 주목받았던 유망주였고 많은 팬들에게 준결승은 당연히 진출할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단 29점이라는 점수는 팬들에게 믿기 어려운 결과로 다가왔고 그의 탈락 가능성은 방송 전부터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를 보며 경악을 금치 못했으며 황민호가 과연 이대로 탈락하는 것이냐 는 질문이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특히 황민호의 경우는 단순히 점수의 문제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평가에 대한 논란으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정과 에너지를 담아내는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지만 심사 결과는 그러한 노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듯 보였습니다. 이 점수는 대체 어떻게 나온 거냐? 심사위원들이 정말 공정하게 평가를 했는지 의문이다 라는 비판이 이어졌고 그의 이름이 탈락자 명단에 포함될 가능성이 거론되자 팬들은 큰 불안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녹, 진해성, 김경민과 같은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하위권에 위치하며 또 다른 충격을 안겼습니다. 에녹은 항상 독창적인 무대 구성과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심사위원들의 찬사를 받아왔던 참가자였지만 이번 1라운드에서는 그의 이름이 예상 밖의 하위권에 등장하며 팬들의 충격을 더했습니다. 진해성 역시 트로트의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을 결합한 뛰어난 무대로 주목받아왔던 강력한 후보였기에 그의 하위권 등재는 더욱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김경민의 경우 안정적인 무대를 꾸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저조하게 나온 이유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팬들은 심사 시스템에 대한 불만을 강하게 제기하며 이런 식의 평가가 계속된다면 누가 끝까지 남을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라운드는 참가자들에게 있어 마지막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운명의 장이었습니다. 모두가 준결승 진출이라는 목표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무대를 장식했지만 결과 발표 순간 스튜디오를 가득 메운 것은 탈락자들의 이름과 함께 터져나온 충격과 눈물이었습니다.
특히 황민호의 이름이 탈락자 명단에서 발표되었을 때 현장은 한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는 무대를 떠나기 직전 박구윤과 신승태의 위로를 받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탈락 소식은 단순히 참가자와 팬들만이 아닌 방청객들 사이에서도 도저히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충격적인 결과는 방송 전 유출되며 프로그램의 공정성 논란을 더욱 부추겼고 많은 팬들이 황민호의 탈락 이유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에녹 역시 결과 발표 순간 예상치 못한 긴장감 속에 눈물을 보이며 바닥에 주저앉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탈락자 명단에 오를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던 만큼 팬들은 그의 준결승 진출 가능성에 대해 크게 불안해했습니다. 그러나 극적으로 준결승 진출에 성공하며 현장의 분위기는 안도의 한숨으로 바뀌었습니다. 에녹은 눈물을 훔치며 더 나은 무대를 선보이겠다 고 다짐해 팬들에게 희망을 안겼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서진, 진해성, 에녹, 황신, 강문경, 신승태, 최수호, 김준수, 김수찬. 이 명단이 발표되자마자 시청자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큰 파장이 일어났습니다. 이번 결과는 많은 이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으며 탈락 위기에 몰렸던 참가자들이 극적으로 준결승을 통과하며 결승 무대에 오르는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진해성과 에녹의 결승 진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진해성은 그동안 보여준 안정적인 실력과 폭발적인 무대로 팬들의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에녹은 뮤지컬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심사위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에녹은 준결승에서 예상치 못한 점수 반전으로 극적으로 결승에 진출하며 강력한 경쟁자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결승 진출자 명단에서 주목할 또 다른 이름은 황신과 강문경입니다. 두 사람은 각각 독특한 무대 연출과 감성적인 보컬로 눈길을 끌며 준결승을 통과했습니다. 신승태, 최수호, 김준수, 그리고 김수찬 역시 각자의 개성과 강점을 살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결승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이번 라운드에서 다시 한번 탁월한 감정 표현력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예술로 평가받으며 우승 가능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박서진의 무대는 매 순간이 새로운 감동이며 그의 독보적인 스토리텔링은 이번 시즌 최고의 하이라이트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승 진출자 명단이 발표된 직후 탈락자들의 이름이 공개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심사 기준에 대한 강한 의문을 제기하며 국민투표와 연예인 판정단 점수 간의 불균형에 대해 불만을 표했습니다. 특히 일부 팬들은 국민들이 지지한 참가자들이 연예인 판정단 점수로 인해 탈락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 고 지적하며 프로그램의 공정성 문제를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국민투표가 심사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황민호와 같은 인기 참가자가 국민투표에서 상위권을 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 점수에서 밀려 탈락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큰 타격을 주며 시청자들의 실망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이번 라운드에서 도입된 600점 배점에 대해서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600점 배점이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단순히 반전을 위한 장치에 불과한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며 일부 팬들은 제작진이 긴장감 있는 드라마틱한 전개를 위해 결과를 조작하는 것이 아니냐는 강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제 투명성과 공정성을 회복해야 하는 중대한 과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국민투표의 반영 비율을 높이고 심사위원 점수와의 균형을 맞추는 새로운 심사 방식을 도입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가 반영되지 않을 경우 현역가왕2는 단순히 흥미를 위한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경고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라운드에서 제작진이 이러한 논란을 어떻게 해결할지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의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공정성과 투명성을 되찾는 것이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성공을 위한 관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결승전이 다가오는 가운데 과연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진정한 가왕을 선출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탈락자들의 이름이 발표될 때마다 팬들은 경악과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결승 진출자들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꾸준한 활약과 에녹의 극적인 반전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들이 결승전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에 대한 관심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시청자와 참가자 모두에게 공정성과 감동을 안겨주는 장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과에 실망했지만 다음 라운드에서는 공정한 심사가 이루어지길 바란다 는 팬들의 외침이 제작진에게 얼마나 반영될지는 두고 봐야 할 문제입니다.
결승 진출자 명단이 발표되면서 현역가왕2 위 마지막 무대에 대한 기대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무기로 경쟁을 펼칠 9명의 참가자들이 과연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왕의 영광을 거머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도전과 열정, 그리고 한계를 뛰어넘는 감동의 순간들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자들과 팬들은 이제 한층 더 치열하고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음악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무대에서 빛날 가왕의 탄생을 함께 지켜보며 그들의 여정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봅시다.